방금 담임 목사로 취임하신 신병열 목사님께서 해주시고요. 이어서 우리 영광교회 장로님이신 구본태 장로님께서 추대사를 순서를 맡아주시겠습니다.
박희찬 목사님의 약력은 순서지 뒷면을 보시면 잘 나와 계십니다. 저는 목사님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박희찬 목사님은 1955년 충남 청양 출생으로 17년간 금융기관에서 직장 생활하시던 중에 한 성도의 권유로 신학을 전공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이 계기가 되어 목회자의 부름을 받고 1998년 12월에 지금의 영광교회를 개척하여 22년 동안 목회를 해오셨습니다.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두 자녀와 함께 개척한 교회가 하나님의 놀라우심의 은혜로 11년 만에 장년 성도 1,000명의 교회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박희찬 목사님은 나를 포기하는 것이 목회의 시작이라는 마음으로 영광교회를 이끌어 오셨습니다. 목사님은 그 누구보다 성도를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셨습니다. 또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분이셨습니다. 그 가르침과 삶은 저와 여러분이 증인입니다. 목사님의 목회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끼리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절대 다투지 말라 하셨고, 목사님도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삶을 살아내셨습니다. 그렇기에 영광교회가 지난 22년 동안 부흥을 하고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박희찬 목사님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지금 이곳에 계시지 않지만 박희찬 목사님을 원로 목사님으로 추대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저희 모두에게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박희찬 목사님을 이렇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린 목회자이자 좋은 남편, 좋은 아빠, 좋은 할아버지, 그리고 좋은 동역자이십니다.
박희찬 목사님은 우리 영광교회에 하나님이 보내주신 귀하고 소중한 최고의 선물이셨습니다. 우리는 복받은 성도들입니다. 아름다운 만남, 그동안 행복한 동행, 그러나 아쉬운 이별이었습니다. 목사님을 만나 우리의 삶과 가정들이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삶에 희망을 주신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목사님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자기의 생각을 다 내려놓으시고 온전한 순종으로 22년 동안 교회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든든히 세우셨습니다. 늘 박재섭 사모님과 함께 공동 사역을 하시면서 선교와 제자훈련, 가정사역까지 함께 온 몸을 바쳐 헌신하셨습니다. 그렇게도 힘든 상황 속에서도 교회를 먼저